가끔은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가 저도 궁금합니다. 이게 법률로 정해진 것도 아니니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될 수밖에 없죠. 구십 년대 이전까지만 해도 프로는 사진을 찍어서 생계를 해결하는 사람, 아마추어는 주말 사진가로서 취미로 사진을 찍고 공모전에 출품하는 사람들을 총칭했었죠. 그러니까 사진을 수단 삼아 돈을 버는 유무가 프로와 아마추어의 기준이 된 셈입니다. 당연히 신문이나 잡지사 사진기자, 상업사진가, 대학 교수들이 프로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또 사진에 대한 일반인들이 이해가 높아가면서 프로와 아마추어에 대한 생각이 변했습니다. 전업 사진가를 프로라고 생각하고 나머지는 사진을 직업으로 삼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점점 많아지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요즘은 신문이나 잡지 사진기자, 상업사진가, 대학 교수는 진정한 예술가로서 프로가 아닙니다. 그만큼 프로의 개념이 협소해진 것이죠. 진정한 프로는 다른 직업 없이 오직 사진만 찍어 생활이 가능한 상태를 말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 모든 사진가들이 꿈꾸지만 쉽지 않는 일이죠. 그럼 프로가 될 수 있는 최소 조건은 무엇일까요? 제 나름의 계산법은 이렇습니다. 일단 작품이 가격이 천만 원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최소 일 년에 열두 점은 판매가 되어야 하죠. 그러면 사진가에게 돌아오는 몫은 약 육천만 원 정도입니다. 물론 그 돈으로 프린트도 하고 액자도 해야 하고 촬영을 위한 출장비도 써야 하고 가족 생계도 책임져야 합니다.
대졸 신입사원 초임도 안 되는 돈이죠. 그러나 이게 프로 사진가에게 가능한 일일까요? 그래서 다른 사진관계 일을 찾는 것입니다. 그중 가장 하고 싶은 일이 아마 사진학과 교수일 것 같은데 이게 의문입니다. 학생들을 잘 가르치면서 좋은 사진을 할 수 있을까요? 매우 어렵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갤러리를 하면서 느낀 것은 작품을 파는 것이 너무 어려운 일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경우 사진 시장이랄 것도 없습니다. 이 황폐한 시장 속에서 어떻게 프로 사진가로서 작품을 팔아서 생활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도 이 길을 가야 한다고 결심을 했다면 모두가 각오를 단단히 해야 합니다. 일단 빨리 유명세를 타야 합니다. 그리고 국내 사진가로 머물지 말고 해외 시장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자주 노출을 해서 이름을 알리고 해외 판매 루트를 찾는 것이죠. 사실 제가 소버린 재단에서 운영하는 홍콩이 아시아 미술제로 눈을 돌린 이유도 그렇습니다. 앞으로 아를 사진 축제도 참가하고 파리 포토페어로 진출도 사실은 해외 시장 개척을 위한 포석이죠. 여하튼 홍콩 진출이 금년으로 딱 십 년이 됐습니다. 열두 명의 사진가의 작품이 홍콩에서 선을 보였고 파리로 진출한 사진가도 뉴욕으로 진출한 사진가도 배출했죠. 저는 거기까지만 안내하는 사람입니다. 나머지는 작품이 경쟁력으로 다시 주목받는 것은 사진가들 각자의 몫이죠. 수년 전보다 홍콩 소버린 진출이 훨씬 어려워졌습니다. 그동안은 평면 예술만을 소개했는데 이제는 입체까지 경쟁에 포함되었기 때문에 사진의 입지는 훨씬 더 좁아진 것이죠. 그러나 이것도 변명입니다. 어떤 매체하고 경쟁을 해도 저희들이 작품이 우수하면 그만인 것이죠.
지난 십 년 동안 sovereign을 두들긴 사진가들이 처음 모여 전시를 합니다. 아마 다가올 새로운 십 년을 준비하는 전시가 될 것 같습니다. 전시에 참여해 주신 사진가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더 정진하시어 진정한 프로로서 좋은 작업을 해 주실 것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진직설 최권수였습니다.